서브 이슈입니다. 주식은 올라갈 때 사고 떨어질 때 파는 것이라는 어, 주제인데요. 서브 이슈 제목을 듣고서 이게 무슨 개소리인가 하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어, 맞습니다. 이렇게 주식하면 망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올라갈 때 잡고 떨어질 때 팔면서 어, 계좌가 녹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 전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계 일 등 주식입니다. 세계 일 등 주식이 아니라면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떨어질 때 팔았다가 올라갈 때 샀는데 지속적으로 떨어지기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면 십 년간 내리 떨어진 주식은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 현대중공업 주가는 십 년 내내 떨어졌습니다. 십 년 전에 사십구만 원 하던 주식이 지금 팔만 원대입니다. 그러니 떨어질 때 팔고 올라갈 때 샀다면 물타기만 내리하다가 결국 재산이 쪼그라들었을 것입니다. 한국에는 이런 주식이 허다합니다. 따라서 전제는 우상향하는 주식만이 이렇게 해야 합니다. 우상향하는 주식은 세계 일 등 주식과 에스앤피 오백, 다우존스 지수, 나스닥 백과 같은 이, 어, 지수 이티에프밖에 없습니다. 세계 일 등 주식은 주가가 떨어지면 이 등과 바뀌기 때문에 우상향하지 않을, 수바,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도 오백 개 기업 중 주가가 지속적으로 떨어지면 주식에서, 어, 주식이 편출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물론 지수도 지수 나름입니다. 지수가, 음, 아무리 지수라 하더라도 지수 안에 들어있는 종목 전체가 안 좋다면 올라가지 못합니다. 미국 이외의 이티에프는 무조건, 어, 무조건적이고 올라가지 않습니다. 무조건이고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결국 우상향하는 주식이 올라갈 때, 어, 사고 팔, 어, 사고 떨어질 때 팔면서, 어, 우상향을, 우상향을 믿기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체가 아닌 일부입니다. 올라갈 때 사고 떨어질 때 파는 것이 전체가 아닌 일부만 사고 파는 것을 말합니다. 올라갈 때는 몰빵을 쳤다가 떨어질 때, 어, 몰빵을 치면 한 번에 나가는 수수료가 너무 크고 다시 한번, 어, 다시 몇 번이고, 어, 횡보를 하게 되면 주식수가 크게 줄어듭니다. 따라서 구간을 정해놓고 사고 팔아야 합니다. 그런 방법을 바, 바로 rebalancing이라 합니다. 애플의 전고점 뭐 백팔십이 점 공일 달러의 rebalancing 표입니다. 세계 일 등 주식인, 어, 애플은 전고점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구간으로 나눠서 떨어질 때 이 점 이십오, 어, 이십오 퍼센트 떨어지면 모두 파는 것으로, 어, 설정합니다. 그리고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씩 파는 것을, 어, 말합니다. 즉 전체가 아닌 일부의 주식을 사고 팔면서, 어, 떨어질 때와 오를 때 모두 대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첫 번째는 위험을 헤지할 수 있습니다. 세계 일 등 주식이 아니더라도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 십 퍼센트씩 팔아 놓으면 위험에서 자동으로 헤지가 됩니다. 이유는 어떤 주식이건 흔하게 이십오 퍼센트씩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나스닥과 같은 지수는 평균적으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십 퍼센트 조정이 있고요. 삼 년 정도에 한 번씩은 삼십 퍼센트 조정이 옵니다. 따라서 일반 주식은 흔하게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떨어지는 것은 매년 일상입니다.
그러니 만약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 십 퍼센트씩 팔았다면 어떤, 어, 주식이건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을 때 정작 나는 들고 있는 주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소위 물린다는 말이 있죠. 물렸다고 할 때는 고점 대비 이십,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진 주식을 들고, 어, 오르기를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을 말합니다. 떨어진 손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손절을 못해 주식을 들고 있다가 결국 포기하고 계좌를 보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잡주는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 파는 것을 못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잡주는 어닝 쇼크나 돌발 악재를 맞으면 한 번에 하루에, 어, 이십오 퍼센트씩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수는 그럴 일이 없고요. 세계 일 등 주식도 그럴 일이 거의 없습니다. 지수는 여러 개의 종목이 동시다발적으로 떨어져야 하기 때문에 공황이 아니면 그렇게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세계 일 등도 지수 추종 이티에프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한 번에 주식을 던지면 박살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서서히 떨어집니다. 이러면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씩 팔 수 있기에 위험을 분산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점 대비 이 점 오 퍼센트씩 어, 주가가 지속적으로 빠지면 결국은 공황이 온다는 신호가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어, 나스닥 백이 이 점 오 퍼센트씩 계속 빠진다면, 어, 이것은 이제 공황이 온다는 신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위험이 가중되면 결국 나스닥 일간 지수가, 어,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뜰 것이고요. 어, 비율대로 팔고 이때는 말뚝박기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 떨어질 때 팔면 물리지 않게 되며 이십오 퍼센트씩 빠진 주식을 온전히 들고 있을 위험은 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닥을 잡을 수 있고 포모에 시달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식은 날씨와 같아서 어제는 비가 오고 천둥 번개가 쳤지만 오늘은 맑을 수 있습니다. 즉 어제는 폭풍처럼 떨어져서 망할 것 같았지만 오늘은 수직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가의 방향은 종잡을 수 없고 예측 불허입니다. 따라서 그날 오르고, 어, 그날 그날 오르고 내리는 것에 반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떨어질 때 팔아야 하는 것처럼 올라갈 때도 주식을 산다면 상승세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리밸런싱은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씩 팔았다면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뜨지 않았을 때는, 어, 두 구간인 오 퍼센트가 올라가면, 어, 팔고 남은 달러로 몰빵을 치는 것입니다. 결국은 나, 그 지금까지 팔았던 달러로, 어, 다시 주식을 사는 것을 말하죠. 여기서의 위험은, 어, 떨어지고 올라가고를 반복하면서 횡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는 있어도 아주 좁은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반복되지는 않습니다. 오 퍼센트 떨어지고 오 퍼센트 오르면 이십 퍼센트를 팔았고 다시 이십 퍼센트를 샀으니 수수료에서 손해를 봅니다. 그러나 주식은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번 방향을 잡으면 지속적으로 떨어지거나 지속적으로 올라갑니다. 공황이 온다면 지속적으로 떨어지면 하고요. 가끔 반등이 나오고요. 어, 꾸준히 올라가는 장이라면 영 퍼센트대 상승, 즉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등의 상승이 꾸준히 일어나면서, 어, 지속적으로 올라가지 이 점 오 퍼센트씩 떨어지는, 떨어졌다가, 어, 올라갔다 뭐 이런 식으로, 어, 하는 일은, 그러니까 오 퍼센트씩 올라갔다가 오 퍼센트씩, 어, 떨어졌다 뭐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횡보하는 구간은, 어, 나타난 일이 없습니다. 위험이 지속되면 꾸준히 떨어지고 위험이 끝나는 신호가 왔다면, 음, 급하게 올라가는 것이 주식입니다.
개미들은 떨어질 때 팔아야 한다는 생각을 못합니다. 결국은, 어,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을 때 땅을 치고 후회를 합니다. 올라갈 때는 타이밍을 못 잡고, 어, 쳐다만 보다가 어 하면서 바라만 봅니다. 이것은 전략의 부재입니다. 평소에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졌을 때 십 퍼센트씩 판다는 전제도 없고 오 퍼센트 올랐을 때 산다는 개념도 없습니다. 워렌 버핏이 하는 말을 믿고 장기 투자하면 돈 버는 줄 알고 그냥 잡주를 주-, 주구장창 들고 있다가 고점에 물려버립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중 가장 비중이 높은 주식이 바로 애플입니다. 세계 일 등이라는 뜻이죠. 워렌 버핏이 얘기하는, 어, 믿고 장기 투자할 주식은 세계 일 등인데 그 말뜻을 못, 못 알아듣고 잡주를 들고 우상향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워렌 버핏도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일 퍼센트가 안 되는 잡주들은 사고 팝니다. 워렌 버핏도 자신의 포트폴리오가 아주 작았다면 리밸런싱 전략을 썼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플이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지고, 어, 떨어졌다고 십 퍼센트씩 팔았다면 그날로 애플 주식은 바로 작살이 납니다. 결국 애플의 비중이 너무 커서 리밸런싱 전략을 쓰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떨어질 때 팔고 올라갈 때 사면 포모도 피하고 위험도 헤지할 수 있습니다.